들어는 보았나 미션농파서블. 미션을 수행하지 못하면 출근을 못해요. 지각하기 싫은 당신 미션을 수행해라. 오늘 미션이 셀카를 찍는 미션인데 이 통 안에 5가지의 컨셉이 들어있는 셀카와 나머지 한 개는 빈 종이인데 그 빈 종이를 뽑은 사람은 이제 1일 살짝 검사관 느낌으로 이제 그 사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컨셉이 빠꾸할 수 있고 마음에 들면 이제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오늘의 미션입니다.
잘하는데?
잘하는데?
여기 살짝 보여.
뭐요?
여기 살짝 보여.
그래, 너네 보고 그러면.
그러니까
아, 있다.
아니 나 마지막에 뽑았잖아. 아니 내가 마지막에 뽑았잖아.
멋있게.
지금
설레게. 킹받게.
그러면은
치명적이게.
치명적이게.
제가 이제 좀 중요한 역할을 결국에.
아.
뽑는 거를 속법부터 했으니까 이제 찍는 거는 다시 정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글부터
승복이 형이 뽑은 그 주제가 뭐지?
킹받게.
필터 사용해도
나한테 카페를 사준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죠.
오. 다 같이 담궈버리면 다 같이 담궈버리면 안 돼요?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볼 수 있어.
살짝 아쉬워.
<laughs> 방금 그 폰으로 찍으면 What?
잠깐만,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What?
살짝 아쉬워.
이거는 인정드리겠습니다. 가세요. 네. <laughs> 자존심을 버리는 걸 택했어요.
나 근데 좀 쉬운 거.
Fisher 선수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자신 저는 이미 있잖아요.
예?
저랑 이미
뭐가 있죠? 자신의 얼굴이 귀여움이라는 Fisher 선수. 일단 지금은 킹받아요. What?
킹받게를 잘못 본 거 아니에요?
킹받겠네?
주제를 잘못 이해.
아, 봐버렸어.
아, 개킹 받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욕할 수
역하게를 잘못.
죄송하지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생명체가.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좀 그렇긴 해요.
아니, 킹받게잖아요. 너무 주제를 잘못 이해하신 게 아니에요?
킹받아요.
포즈 찍어주세요.
아, 내가 찍어줄까?
찍었어요. 아, 어떠신가요?
안돼 안돼 안돼.
안 된대요. 근데 그러니까 기준이 애초에 저
내 기준이니까.
감사관님께서 원하시는 귀여움이 뭐죠?
약간
좀 더 발산할 수 있지 않을까 귀여움을.
예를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정태 선수 넘어가고 <laughs> 칼릭스 선수 오세요. 칼릭스 선수 주제가 뭐죠?
저는 치명적이게.
와!
와, 07년생 치명적인 나이긴 하거든요.
치명적이게.
형빈이 얼굴은 살짝 치명적이긴 해요. 살짝 표정이 무덤덤했으면 좋겠는데요.
약간 좀 이 남자 가지고 싶다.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포즈. 그냥 이거 해야지. 저기 이렇게 불 가르면서 <laughs> 그거 무표정으로 해봐.
그럼 통과인가요?
아, 그러면 통과 드릴게요.
아, 웃음, 오케이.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웃으시면 안 돼요.
아, 저는 안.
웃음 바이러스 때문에.
그냥 머리 위에 손을 얹은 사람인데 그냥 치명적인 사람이 아니고. 뭔가 아쉬운데.
불합격, 불합격, 불합격.
뭔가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그것처럼.
방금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머리 누르고 찍는 거.
눈 가리고.
아, 나쁘지 않은데 이게 오히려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 찍었어요.
아, 이 정도는 합격 아닌가요?
어이구. 아, 충분히 치명적이에요.
아,
치명타 들어오세요.
Jiwoo 선수는 주제가 뭐죠?
설레게.
설레게.
어이구. 어이구, 난이도.
약간 포즈를 추천해 주셨으면 좋긴 하겠는데.
누워야 될 것 같아.
아, 누워서 찍을까요? 아, 그 박진영 짤이다. 박진영 짤
박진영 짤처럼.
아, 이거를 찍어달라.
설레긴 하네.
설레잖아 이거.
설레긴 하네.
설레잖아.
이거를 찍어달라.
한 번만 더 보여.
한 번.
그냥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짤. 이게 웃통까지 이렇게 보이는 게 포인트 아니야 이렇게.
예?
아니, 그건
그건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누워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네, 이제 네, 그쵸.
사진을 찍으라는.
아니 썸네일 봐. 이거 화면만 봐도 벌써 웃겨 지금.
야, 야, 이거는 기절하겠는데?
너무 설레는데? 잠깐만.
치명적인데?
아. 웃기다. 와. 이거는 상품이 있었으면 상품이라도 주셨으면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야,
예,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하려면 이제 깃을 세워줘야 돼 남자는.
오.
와?
깃을 세워줘야 돼.
확실히.
역시 이것이 살아온 짬이 있다 이런.
머리? 머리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이거?
머리 다 까버리기?
아니 나 머리가 안 올라가.
머리 깎은 약간
이렇게. 이상한데?
멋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좀 아닌 것 같아.
멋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이, 위에서 아래로. 아이, 아니, 잠깐만. 어이, 거만한 표정까지.
이 정도면 만족한다.
썸타는
이 정도면 멋있지 않나요? 간지 아니야 간지?
아, 보여주실래요?
남자.
아니 뭔가
아,
아쉬운
아쉬운데 멋있는 게 아닌 것 같아. 약간 표정이 약간 거만하지가 않아 지금.
입꼬리 4개 그러면.
네, 내려.
시크한
이 정도면 안 웃었어요.
오.
굉장히 화가 난 듯한.
아 원래 멋있는 거랑 약간 화가 좀 많이
오, 근데 나쁘지 않은데요?
와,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인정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열심히 열심히 추.
나쁘지 않아요.
나만 손해본 거.
오케이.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건질게 <laughs> 지우자.
레전드 짤 하나 만들었어 오늘.
여기까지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30분에 걸쳐 열심히 찍었는데 이거 오늘 좀 멋진 장면 많이 찍혔거든요. 특히 Jiwoo 선수가 좀 <laughs> 맛있는 장면이 좀 많이 나오지 않았나. 다 농심 레드포스 멤버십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하는데
지금 바로
멤버십 커뮤니티로
안녕. <laughs>